테리어스입니다.
네, 오늘 경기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키치의 선발 라인업을 보겠습니다. 골문을 책임질 선수는 다비드 라야 키퍼입니다. 안토니오 뤼디거와 맥스 킬먼이 팀의 중앙을 수비하고요. 그리고 공격 선봉에는 히샬리송이 출전합니다. 오늘 선발로 출전하는 테리어스 선수들입니다. 에데르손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후벤 디아스와 마갈량이스가 중앙 수비 라인을 구성하고요. 주드 벨링엄과 더브라이너가 중앙 미드필드를 맡습니다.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결정짓나요? 확포. 강력한 태클입니다. 더브라이너 잘 막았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코너킥 니어 포스트일까요? Far post일까요? 세트피스를 준비합니다. 골키퍼 정면으로 그냥 향합니다. 자, 빙담의 풀킥. 이베리치 이즈, 미켈 메리노, 확포. 자, 확포, 메리노, 히샬리송입니다. 들어갔는데요. 아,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자, 이러면 득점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야, 지금 보니까 깻잎 한 장 차였던 것 같아요. 이게 참 아쉽지만 그래도 끝까지 마무리를 가져간 건 좋았죠.
키퍼 선방. 자, 계속 위험 지역입니다. 자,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뚫렸습니다. 위험 지역에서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자, 기록을 보면 좋은 시도가 계속 있거든요. 침착한 마무리가 필요합니다.
네, 계속해서 그들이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골! 야, 데뷔골입니다. 자신의 데뷔전을 골로 장식합니다.
네, 음바페가 수비수를 가볍게 제쳤고요. 야, 그리고 인사이드로 절묘한 궤적의 슈팅을 그리면서 마무리가 나왔습니다. 네, 감독 표정도 좋아 보이죠? 아, 그만큼 중요한 골이었어요.
선취골이 나오면서 킥오프로 재개합니다. 어드밴티지 선언됩니다. 카마빙가, 이즈. 자, 이제 올라가야죠. 음바페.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키퍼가 본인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아, 마무리가 안 됐어요. 이즈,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킬먼, 애슐리 영, 막스밀리안 킬먼, 이베리치 이즈, 이즈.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안정적인 세이브죠. 골키퍼 좋습니다. 자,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위치. 에데르손 막아냅니다. 박스 중앙입니다. 아, 수비수들 위치를 잘 잡고 있었어요. 클리어링 좋습니다. 확실히 책임지네요. 아, 멋지게 뛰었어요. 음바페. 자, 음바페. 키퍼가 골문 밖으로 공을 밀어냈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골키츠가 한 골 차로 뒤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태클에 막힙니다. 히샬리송입니다. 이베리치 이즈, 킬리안 음바페. 자, 공격권 넘겨주는 테리어스, 이즈, 미켈 메리노, 애슐리 영, 이베리치 이즈, 메리노 성공하면 동점인데요. 자, 골키퍼 이걸 막아냅니다.
야, 지금 아무나 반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오늘 이 선방은 정말 대단하네요.
엄청난 반응 속도를 보입니다. 헤딩을 막았습니다. 자, 또 한 번의 코너킥인데요. 아, 지금은 영 점 조준이 되지 않았어요.
킬리안 음바페. 아, 멋진 패스. 아하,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자, 지난 십오 분간의 점유율은 홈팀이 더 높았는데요. 계속 적극적.
왔죠? 음바페. 키퍼 맞고 여전히 위기. 왔어요. 마침내 데뷔골이 나옵니다.
네, 골 장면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좋은 선방은 보여줬는데 결국 실점을 막지 못했거든요. 상대 골문 근처에서 높은 집중력을 보여줬죠.
이 대 영으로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미켈 메리노. 자, 여기서 뭔가 연결할 수 있을까요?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만 이 팀의 전술이 역시 탄탄합니다. 자, 공간 잘 봤어요. 애슐리 영, 위즈. 아, 좋은데요? 아, 태클을 넘지 못합니다. 남은 시간 이십 분. 자, 감독이 이제 뭔가를 발휘해야 될 시간대, 그리고 선수들 집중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대인데요.
Just a message for Adriana Have a fantastic day from your friends Rachel Armstrong and Matthew.
카마빙가. 자, 파이널 서드에서 계속되는 패스 플레이. 슈팅! 흘러나오고 다시 공격합니다. 아, 키퍼의 선방이 나왔어요. 아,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이건 옵사이드죠.
네, 이미 라인을 벗어난 상황이었죠. 명백한 오프사이드입니다.
감독이 교체 카드를 꺼내는데요. 히샬리송. 어드밴티지로 경기 계속 진행합니다. 히샬리송, 에두아르도 카마빙가. 여기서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반칙 선언됩니다. 네, 프리킥이 예리했는데 골망을 흔들진 못합니다.
네, 과감한 시도가 그래도 골이 될 수 있거든요. 어, 자신 있게 지금 때렸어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테리어스의 턴오버입니다.
에두아르도 카마윙가 그대로 뚫었습니다. 아, 지금은 드리블 미스예요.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케빈 더브라위너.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케빈 더브라위너. 자, 골대 앞 음바페. 어이가 없네요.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습니다. 아, 키퍼의 패스를 가로챕니다. 네, 뤼디거가 막아섭니다. 아, 원정팀이 적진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원정 와 있는 팬들. 자, 또 한 번의 코너. 키퍼가 네, 계속해서 두드린다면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골! 야, 데뷔골입니다. 자신의 데뷔전을 골로 장식합니다. 네, 계속해서 두드린다면 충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골! 야, 데뷔골입니다. 자신의 데뷔전을 골로 장식합니다. 키퍼가 본인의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아, 마무리가 안 됐어요. 케빈 더브라위너. 자, 골대 앞 음바페. 어이가 없네요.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습니다.